최고의 요리사를 잃는 것은 모나티엄으로서 큰 손실입니다.
은퇴해서 뭘 하려고 하는 건데?
요정왕국으로 돌아갈 생각입니다.
어? 요정 왕국으로?
왕국을 요리사로서 평정해보려 합니다.
아, 금이환양. 뭐 그런 건가?
그렇게도 볼 수 있겠군요. 궁금하지 않습니까? 제 실력이 어디까지 통할 수 있을지. 요정들도 맛있는 음식을 누릴 권리가 있는 법이죠.
갔다가 돌아오실 건가요?
아직 계획은 없습니다. 요정왕국도 시시해진다면 돌아올 수도 있겠죠.
자신감 넘치는 모습이 보기 좋네. 학부생 시절 나를 보는 것 같아. 가기로 했으니 이쯤에서 서로 쿨하게 보내주자고.
좋습니다. 언제 요정왕국으로 한번 놀러 오시죠.
그래, 그것도 괜찮겠네.
그럼 잘 지내시길.
하... 안 돼! 역시 안 되겠어! 가지마! 네가 가면 아멜리아의 블록 비빔밥 같은 걸 맨날 먹어야 한단 말이야!
시, 시장님?
생각만 해도 소름 돋아. 그걸 어떻게 다시 먹어? 지금 받는 거에 더블로 줄게. 아니, 따더블!
아, 아니, 우리 쿨하게 헤어지는 거 아니었습니까?
시장님, 좀 구질구질해 보입니다.
구질구질해도 상관없어. 다시 블럭 비빔밥 같은 걸 먹을 바엔 구차한 게 나아.
진압반장, 시장님 좀 떼어주시죠.
아, 시장님, 일단 진정 좀 해보세요.
지금 진정하게 생겼어. 여기서 놓치면 대학원 진학한 것만큼 후회하게 된다고.
오이 오이, 새로 생긴 레스토랑인가 봐.
오, 완전 고급스러운데? 한번 들어가 볼까?
좋아, 마침 점심시간이니까.
어서 오시죠. 리코타의 레스토랑 마지막 만찬입니다.
어? 마지막 만찬?
왜 레스토랑 이름이 마지막 만찬이지?
하, 둘이 먹다가 한 명 주말 농장 가도 모를 정도라서. 라고 해두죠.
먹다가 주말 농장이라고? 무, 무섭잖아. 이상하잖아.
지, 지금이라도 돌아갈까?
그러는 게 나을지도.
저기, 그...
아, 자리를 찾으시는군요. 실례했습니다. 이쪽으로 안내해드리죠.
네, 네!
아, 아, 알겠습니다. 그쪽으로 갈게요.
메뉴판은 여기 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천천히 보시고 준비되면 불러주시죠.
아, 여기 레스토랑 맞지?
맞는 것 같긴 한데 지, 지금이라도 나갈까?
아니, 어떻게 그래? 저렇게 무섭게 쳐다보고 있잖아.
음, localizing에서 단맛을 추가해볼까? 요정이라면 단맛을 좋아할 테니.
그, 그냥 아무거나 시키자.
나도 그러고 싶은데 메뉴판이 너무 어려워. Antipasto, primo piatto, secondo piatto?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는데.
이럴 땐 그래, 빵이랑 디저트라도 시키자. 디저트라면 뭐든 맛있을 거 아니야.
조, 좋은 생각이야. 그럼 나는 빵을 시킬게. 너는 디저트를 시켜.
좋아, 그럼 주문을.
<laughs> 무서워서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
난 아이스크림만 벌써 세 그릇째야.
음.
아니, 근데 왜 자꾸 여길 쳐다보는 거야? 체할 것 같아.
눈빛부터가 심상치 않은데 우리 뭐 잘못한 건가?
아니, 왜 에피타이저 빵을 메인으로 먹고 있지? 저 요정은 디저트를 메인으로 먹고 디저트로 또 디저트를 먹고 있잖아! 차라리 이쪽에서 메인 디시를 제공하자. 요정이니까 빵이 좋겠지? 조금 특별한 빵으로. 빵집으로 유명한 에슈르를 리스펙한다는 의미에서 마법책 모양으로 틀을 잡고 거기에 다양한 재료를 넣어서 분자 요리로. 하, 좋아. 이거면 좋아하겠군. 맛도 영양도 테크닉도 완벽해. 여러분, 이것도 한번 드셔보시죠. <laughs> 에슈르의 빵집에서 모티브를 딴 마법도서 대백과입니다.
맙소사, 에슈르의 마법책을 요리로!
아무리 봐도 이건 아니야. 먹을 수 없어.
내, 내 말이! 이건 내가 봐도 아닌 것 같다.
아, 그리고 아까부터 지켜보고 있어서 하는 말인데
아니, 설마 했는데 진짜로 지켜보고 있었다고?
무서워, 무섭다고!
저도 말할까 말까 고민했지만 그래도 말씀드리는 게 낫겠다 싶어서요. 레스토랑에서는 부디 품위를 지켜주시길 바랍니다. 지금은 둘뿐이시지만 다른 분이 있을 때 그러시면 제가 곤란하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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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에, 에, 그, 곤란하시군요.
예, 곤란하죠. 다른 분들께서 컴플레인을 거시면 서로 얼굴 붉히게 되지 않겠어요? 그런 상황은 미연에 방지하고자 합니다. 제가 드리는 부탁이 지키기 어려울까요?
아, 아닙니다. 저 정말 쉬운 부탁이에요.
저, 저희가 좀 시끄러웠죠?
저도 이런 말씀 드리고 싶진 않았지만, 예, 아시죠?
그, 그럼요. 와, 완벽히 이해했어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닙니다. 그렇게 사과하실 필요는 없으십니다.
아니에요. 저, 저희가 너무 경우가 없었죠.
다, 다음부터는 발도 들이지 않을게요.
어? 떠들었다고 쫓아낼 생각은 없었는데. 어? 그러고 보니 계산을 안 하시고 가셨네. 일단 외상으로 달아두자. 나중에 와서 내고 가시겠지.